지난 1년 동안 한국 축구대표팀을 이끈 위르겐 Klinsman은 스마일 감독으로 유명했습니다. 침체된 상황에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는 그의 태도는 그에게는 활력을 주었을지 몰라도 팬들에게는 불편함을 안겼습니다. 그는 이미 선임 당시부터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현역 시절에는 독일 국가대표팀의 주 공격수로 활약하여 1990년 월드컵과 유로 1996에서도 훌륭한 활약을 펼쳤지만 감독으로서의 성적은 미흡했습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에서는 자국 대표팀을 이끌며 3위까지 오르는 성과를 거둬냈지만 그 역시 유능한 코치들의 지원을 받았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요아임 뢰브 등. 그 이후에는 바이에른 뮌헨 승률 57%, 미국 대표팀 56%, 헤르타 베를린 30% 등에서 감독을 맡았지만 성적은 크게 향상되지 않았습니다. 2020년 2월 헤르타 베를린에서 감독을 맡은 지 3개월 만에 소셜미디어를 통해 일방적으로 사퇴 의사를 밝히고 팀을 떠났습니다. 이후 무책임한 감독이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에게는 이후에도 어떠한 팀도 불러주지 않았지만 한국축구협회가 그를 선임하게 되었습니다. 독일 출신인 마이클 밀러 대표팀 전력강화위원장은 Klinsmann을 선임함에 있어서 Klinsman은 관리자이자 선수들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유분방한 팀 운영을 강조하며 훈장처럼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선수단을 통솔하지 못하고 충돌을 적절하게 관리하지 못하여 경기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원팀을 조직하는 데도 무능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새로운 선수 발굴에 소극적이었으며 유럽 리그에서 검증된 선수 대신 국내 리그의 선수들을 관찰하고 새로운 유망주를 발굴해야 할 때에도 이 임무를 방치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으로 인해 아시안컵에서는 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대회 특성상 전체 선수단을 골고루 활용하고 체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Klinsman은 특정 선수들에게만 집중 투입하는 오류를 범했습니다. 이는 그가 일반적으로 선수들을 분석하고 팀 구성원들의 장단점을 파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숱한 논란을 겪으면서도 Klinsman은 아시안컵에 집중하고 있으니 대회 결과를 기다려달라 고 말했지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전력강화위원회에 화상으로 참여한 Klinsman은 전술 부재에 대한 지적에 동의하지 않으면서도 선수단 내 불화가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다 고 책임을 회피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Klinsmann의 해임으로 인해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 직위는 다시 한번 흑역사를 맞이하고 있다. 성인 축구 국가대표팀의 전임 감독제가 도입된 것은 1992년이며 이후 22년간 12명의 전임 감독이 지휘를 맡았습니다. 그 가운데 월드컵 본선을 위해 4년여 동안 준비한 감독은 2018년 8월에 부임하여 2022년 12월까지 지휘한 파울루 벤투가 유일한 사례입니다.
허정무 감독도 2007년 12월부터 2010년 7월까지 사령탑을 맡아 상대적으로 긴 임무를 수행했으며 이 둘만이 원정 월드컵 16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감독은 1에서 2년의 임기만을 버텨냈습니다. Klinsmann의 해임은 피할 수 없는 결정이었지만 여기에는 여전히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현재 한국 축구대표팀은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 중이며 다음 달에는 태국과 경기를 치룰 예정입니다. 새로운 감독을 찾고 선정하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 임시 감독을 선임하는 것이 현실적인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 태국, 싱가포르와 함께 한 조에서 경쟁 중이며 정몽규 회장은 월드컵 예선을 위한 차기 감독 선임 작업을 시작하고 새로운 전력강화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축구협회는 아시안컵 기간 중 발생한 선수들 간의 충돌 사건에 대해 상세히 조사하여 후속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결과에 따라 일부 선수들이 대표팀 소집에서 제외될 수 있으며 한국 축구의 재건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